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이 가장 기다리고 기다리던 약간 영상이었던 것 같아요. 그전 영상에는 팔라 매즈덱을 보여드렸었죠. 그쵸? 정확한 마덱이 아닌 팔라 매즈덱이었어요. 그러니까 매즈덱도 마덱이긴 한데 요즘 마덱 같은 경우 대부분 많은 분들이 매즈덱으로 이용하다 보니까 거의 매즈덱인 이꼴 마덱으로 거의 상통하고 있는 그런 추세인데, 정말 완전하게 완벽하게 매즈덱이 아닌 상태 이상을 이용한 게 아닌 마덱, 거기에 플러스 신캐인 팔라를 이용한 팔라 마덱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은 팔라 같은 경우는 공격력 딜이다 보니까 팔라마저 마법형 딜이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던 팔라 마덱 영상을 교주가 이렇게 또 연구를 해서 들고 왔는데요. 과연 이 덱은 어떤 게 좋고 어떤 모습인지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간단한 거는 아까랑 그 전 영상 팔라 매즈덱이랑 다른 거는 연희를 빼고 멜키르를 넣은 것 뿐입니다. 연희를 빼고 멜키르를 넣었고요. 그 다음에 상태 이상 같은 경우는 잠재랑 상태 이상은 링 같은 경우는 축중나래 이렇게 반사효과 치화학 속공인데, 다른 잠재들은 그전 영상이랑 다른 게 많이 없습니다. 다만 조금 다른 거는 방덱을 잡기 위한 마덱이다 보니까 이 오를리에 쿨중 면역을 하나 준 점과, 그쵸? 오를리에 쿨중 면역 하나 준 점. 수미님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멜키르 같은 경우는 권중라를 주고 부활보석인데, 이거는 어차피 실험 영상이다 보니까 딱히 무기나 이런 거 보석을 풀세팅을 하지 않은 점 좀 이해를 부탁드릴게요. 그 다음에 그리고 이 팔라에 원래는 직사 면역이 있었는데 방어형 주는 데미지나 만능형 주는 데미지를 이용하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약공을 빼도 괜찮긴 한데 우선은 약공을 팔라 스킬이 너무 우선순위가 밀리는 것 같아서 우선은 약공을 넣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보석 같은 경우는 약댐, 각계증, 반사효과 무신데요. 제가 이 덱을 한번 방덱이랑 돌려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게 좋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좋아질지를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펫은 크리펫 대신 제우펫을 넣는데요. 제우펫을 넣은 이유도 진행을 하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방덱은 이 레스노베 길드원 분이신 이지스 V님 계정과 함께 실험을 해보도록 할게요. 플스는 들어가기 전에 방덱을 잡기 위한 플스로는 반격을 그냥 다 올려주고 그냥 딜을 극강딜을 주는 게 제일 방덱을 잡기 위엔 쉬워요. 방덱을 잡는 부분에 대해서. 여기도 공격력까지 주면 훨씬 더 쉽겠죠, 그쵸? 공격력 까지 주면 훨씬 더 쉽겠죠.
여기도 약댐. 치댐을 줘도 괜찮은데 팔라의 아래쪽 스킬이 확정 치명타가 아니다 보니까 우선은 약댐증을 준 상태입니다. 반격과 아래쪽 180까지 내려준 상태고요. 제호는 못생겼다고요? <laughs> 우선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연지를 쓰고는 싶은데 그 팔라가 공격형이다 보니까 연지를 쓰기가 조금은 애매하더라고요. 그렇죠? 우선은 현재 이렇게 방덱을 잡기 위한 풀스는 저런 식으로 극강 딜 쪽으로 밀려주시면 좋은데요. 제가 실험을 해봤어요. 원래 그 교주TV 영상에 올렸던, 오, 무슨 일이죠? 뭐야, 무슨 일이야? 어디 갔어 애들 다. 뭐야? <laughs> 우선은 교주TV 영상에 올렸던 팔라 보호진영 매즈덱을 영상을 보여드렸었는데요. 그 덱과 다른 거는 그냥 연희를 빼고 메이키를 넣은 거 딱 그거 하나인데, 근데 그 연희를 넣고도 방덱을 하는 데는 지장은 없어요, 여러분들. 방덱가 하는데 손해는 그러니까 계속 무조건 진다라는 그런 이미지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그 매즈덱을 이용하면서 그냥 진행을 해도 되고, 그 연희를 넣은 상태에서 조금 더 방덱을 잘 이기려면 진짜 간단해요. 굳이 연희를 안 빼더라도 간단하게 그 제호펜만 넣어주면, 그러니까 크리펫을 버리고 제호펜만 넣어주면 훨씬 더 수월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차이는 여러분들이 계속 제 영상을 보시면서 같이 나는 이게 없으니까 이렇게 해봐야 되겠다 한번 실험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확실한 거는 크리펫을 넣고도 한 5판을 했을 때 2판 정도는 이겼던 것 같아요. 두세 판은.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큰 문제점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빛이 왜 5번 자리에 있는 팔라한테 들어가죠? 이게 빛이 왜 5번 자리에 있는 팔라한테 <laughs> 들어가는 거죠? 예, 130을 위로 올린 거는 일부러 올렸는데요. 그러니까 위쪽 스킬은 확정 치명에 약공까지 들어가다 보니까 어차피 세거든요. 근데 아래쪽 스킬은 확정 치명이 아니라서 딜이 좀 약하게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거를 조금 더 올리기 위해서 130을 위로 올린 건데, 내리셔도 상관없어요. 그냥 아싸리 이 딜을 포기하고 아래쪽이 강구한 검격 딜을 포기하고 공락전술의 딜을 살리도 그렇게 문제될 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clears throat> 이렇게 질 것 같은 경우인데 이게 빛이 하필 팔라한테 들어가갖고 제가 봤을 때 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단단해요. 마이코 형 어서오세요. 진짜 단단한데 팔라가 여기서 공락전술을 한번 써주면 그 단단함마저 무너집니다. 이렇게 진짜 세죠 생각보다. 팔라의 표식들도 엄청 세갖고. 와, 근데 제 상태, 야, 각성기만 차면 심판 대행을 날리네.
뭐지? 사람인가 저거? <clears throat> 저거 약간 실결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상대방? 팔라 각성기만 쓸라 그러면은 심판대행을 날려버리는데. 우선은 질 것 같았는데도 이기죠, 확실한 거는. 예, 팔라가 3호흡이 있으면은 피가 3000씩 한 명이 죽을 때마다 3000씩 차다 보니까 그게 좀 메리트가 확실하게 커요. 생존성이 엄청 좋고 메리트가 많이 크다 보니까 분명 이계의 빛이 팔라한테 들어가고 팔라가 각성기도 못 썼고 AI도 엄청 좋았던 게 아닌데도 이거를 게임을 잡아오죠, 확실하게. 그쵸? 역시 유튜브만 키면 AI가 고장난다고요? 약간 이제는 이 정도면은 거의 구독자분들 사이에서 역시 교주TV 약간 이런 얘기가 흘러나올 것 같긴 한데, 예, 우선은 그래도 AI가 안 좋더라도 이겼다는 게 중요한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거는 AI가 안 좋아도 이길 수 있는 덱이다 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 그게 바로 교주TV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렇다고 해주세요 그냥. 우선은 이렇게 확실하게 AI가 따라주지 않았지만 확실하게 한 판에 잡아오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조금은 팔라의 AI가 좋다면은 훨씬 더 빠른 게임과 시원시원한 딜로 게임을 잡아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공락정술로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요. 그럼 또 한 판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연입펫을 넣는다고 해서 무조건 못 이기는 건 아니에요. 근데 연입펫을 넣되 조금 더 잘 이기려면 제호펫을 쓰면 될 것 같고, 뭐 크리펫을 넣어도 승률이 아예 바닥은 아닙니다. 이거는 왜, 그러면 왜 여러분들이 질문하겠죠? 그럼 이거는 왜 보여주는 거예요? 왜 유튜브에 올리는 겁니까? 유튜브용 영상입니다. <clears throat> 예, 그냥 유튜브용 영상입니다. 예, 여러분들 보시라고. 아, 이런 덱도 있다라고. 예, 교주TV가 이제 앞으로 말씀을 드렸잖아요. 결투장 영상들도 많이 올리겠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런 게 있다라는 걸 또 보여드리는 겁니다. 요랑뱃 넣는 거는 보여드릴 수는 있는데, 아, 타카니 어서와요. 근데 요랑뱃 같은 경우는 너무 단점이 존재하는 게 뭐냐면, 그 플라튼을 빨리 못 잡고 그리고 클레미스를 빨리 못 잡으면 힐량이 너무 세요. 권능인 상태에도 풀피가 돼버려갖고 좀 많이 힘들긴 한데, 그러면 마지막 세 번째 판은 제가 유랑펫을 넣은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이번 판은 조금 팔라의 AI가 많이 좋았죠, 살짝. 그렇죠? 팔라의 스킬이 많이 나왔고요. 현재 흑풍참 학교 가는데 조졌다. 빨리 자러 가야지 그러면. 허허, 공락전술이 돌아왔는데 이상한 스킬을 쓰네. <clears throat> 영광의 심판. 이래서 급식이 별로야. 내일 급식 먹으러 가야지. 얼른 자. 정화하는 어둠. 정화하는 어둠 또한 확정 치명타 스킬이기 때문에 제호와 시너지가 좀 좋아요. 5인기의 확정 치명타라서 제호랑 시너지가 많이 좋습니다. 심판대행. 그래서 팔라가 아래쪽 스킬 한 번만 쓰면은 태호는 잡아주겠죠. 그쵸? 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공락전술이네요. 공락전술도 나쁘지 않아요. 흑익만을 참. 나는 학식, 내일 학식 먹으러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월요일인데. 그쵸? 용린성화. 어우, 깜짝이야. 린이 남자 코스튬이라서 목소리가, 예. 우선은 아래쪽 스킬을 썼으면 바로 잡은 건데 지금 용린성화를 써갖고 쓸데없는 짓을 해갖고, 예, 조금 시간만 잡아먹었는데 이렇게 마지막 강구한 공격으로 마무리 1턴 남은 거를 마무리해주면은 깔끔합니다. 그쵸? 지금 싱크 안 밀리죠, 여러분들? 예. 싱크 혹시나 밀리면 말씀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AI가 좋든 AI가 나쁘든 제가 봤을 땐 방덱을 잘 잡아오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결국 이런 덱은 어떻게 하냐면은 이런 덱은 결국 길드전 같은 데에 많이 쓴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뭔가 방덱을 저격할 수 있는 덱, 그리고 공덱을 저격하는 덱, 이런 것들은 이제 길드전에 많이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clears throat> 여기서 우선 요랑을 물어보셔갖고 요랑으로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건 내려볼게요. 지금 싱크 밀리는 거 없죠, 여러분들? 그쵸? 대학 졸업했지 내일 휴무지롱. 그래서 요랑 같은 경우에 단점은 확실하게 존재하는 게 플라튼과 클레미스의 힐량이 너무 너무 높아요. 예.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이 덱을 보여드리는 거는 무조건 따라하는 게 아니라 이 덱이 있다. 여러분들이 마덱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 덱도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 덱의 단점 중에 하나는 카일 덱을 만나면 그냥 썰려요. 예, 솔직히 말해서 카일 덱을 만나면 썰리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간단한 거는 똑같 썰려요. 왜냐면 카일 3타가 팔라보진을 저격하기 때문에 두드려 맞습니다. 그냥 <laughs> 두드려 맞아요. 예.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정말 카일보진 덱을, 아니, 뭐야, 카일 덱을 이기려면 뭐 실베를 같이 베이진을 쓰든지 뭘 해야 될 것 같은데, 확실한 건 베이진으로 방덱의 딜이 나올까라는 의문점은 아직 실험을 안 해봐서. 예, 그쵸. 확실한 건 지금 요랑을 넣다 보니까 클레미스나 플라튼을 잡는 게 조금은 시간이 걸리죠, 지금. 어우, AI가 좋아갖고 이거는 쉽게 잡네요. 그쵸? 나쁘지 않은데. 근데 요랑은 AI가 한 번 꼬이면은 좀 걷잡을 수 없이 꼬여지더라고. 아까 많이 꼬였는데, 그쵸? 예. 괜히 이것도 요랑 넣으니까 잘 잡는 것 같은 느낌도 드네, 살짝.
뭐지, 날 연맥일라 그러는 건가 얘네가? 아까 요랑 넣었을 때는 AI 살짝만 꼬여도 그냥 발리던데. 약간 이것들이 뭐 유튜브 영상만 찍으려 그러면 그냥 단체로 연맥일라 그러는 건가? 내가 뭘 잘못했나? 우선은 뭐 요랑도 나쁘지는 않긴 합니다, 여러분들. 예. 근데 요랑도 나쁘지는 않은데 저는 우선 제호를 추천드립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왜냐면은 좀 더 안정적으로 이기는 게 좋잖아요, 그쵸? 안정적으로 이기는 게 좋으니까. 예. 그래서 공략 전술을 하면 요랑이 더 안정적인 것 같기도 하고, 뭐지? 요랑이 더 안정적인 것 같기도 하고 살짝. 예, 뭐 요랑을 쓰시든지 제호를 쓰시든, 제호나 요랑은 그냥 취향 차이인 걸로. 예. <laughs> 예, 그냥 제호와 요랑은 그냥 취향 차이인 걸로 결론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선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 하시던 팔라 마덱 덱을 교주TV에서 들고 왔는데요. 이렇게 팔라 마덱 같은 경우도 존재한다는 거. 다만 이 팔라 마덱은 현재 결투장에서는 쓰기는 조금 애매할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실하게 자리 잡혀있는 덱이 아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던 거를 가려운 부분을 긁어주기 위해서 교주TV에서 영상을 찍은 거지, 결투장에서 무조건 이 덱은 짱이라고 설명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항상 교주TV에서 레전드에서 많이 쓰이는 덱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덱을 나눠서 항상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여러분들이 쓸지 말지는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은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요즘에 구독자 수가 너무 안 올라요, 여러분들. 영상 조회수는 많이 오르는데 구독자 수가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좋은 일주일 되시고요. 우리 월요병 걸리시면 안 돼요. 모두 안녕히 계세요. 유바!